역시 BTS 동생 그룹 투바투 또 대단한 기록 세웠다. 사 세대 아이돌 대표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뜨거운 인기를 실감했다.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Z세대의 공감에 힘입어 지난 이십오 일 글로벌 숏폼 모바일 비디오 플랫폼 틱톡에서 팔로워 천만 명을 달성했다. 이는 K-팝 남성 그룹 중 방탄소년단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수치다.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음악과 퍼포먼스로 전달해 전 세계 십 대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아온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Z세대 놀이터인 틱톡에서 폭발적인 파급력을 보이고 있다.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공개한 콘텐츠의 누적 좋아요 수는 모두 이억 삼천사백이십만을 상회한다. 이는 성별 불문하고 K-팝 아티스트 가운데 두 번째로 많은 수치다. 또한 지난 이십오 일 기준으로 세 번째 미니 앨범 미니소드 일 블루 아워의 타이틀곡 다섯 시 오십삼 분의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를 음원으로 사용한 콘텐츠가 십이만 오천 건, 두 번째 정규 앨범 혼돈의 장 프리즈의 수록곡 안티 로맨틱을 음원으로 사용한 콘텐츠는 십만 육천 건을 넘었다. 특히 안티 로맨틱은 별도의 프로모션 없이 틱톡에서 유저들의 입소문을 타 흥행에 성공했다. 이 곡은 온 마음을 다해도 결국 상처만 남는 사랑을 멀리하고 싶어 스스로를 안티로맨티스트라 부르지만 결국 상대를 향한 마음이 생기는 걸 막을 수 없어 갈등하는 이야기를 담은 곡이다. 로맨틱한 멜로디와 대비되는 캐치한 가사, 타인과 관계를 원하면서도 관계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 내용이 Z세대의 공감을 얻으며 틱톡 내에서 트렌딩을 일으키고 있다.